이 개씹새끼들을 어떡하면 좋지? 열세 장 시켰는데 일곱 장, 여섯 장 중복으로 주는 요 미친년들 어떡하면 좋지? 하나씩 까보겠습니다. 포카 가자. 제발, 제발, 제발! 깐다. 원우야, 네가 몇 개니? 원우 일곱 장? 원우야! 호시야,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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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시야. 우리 잘해왔잖아. 제발. 호시야! 잘 왔어. 민규야, 나도 잘 왔어. 아, 웃음이 계속 나네. 포카, 포카를 열심히 까보겠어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올 수가. 개튀겠어. 포카 중복, 중복이면 죽여버릴 거야 라고 하려고 했는데 다 다른 게 들어있나 봐요. 이거는 중복이어도 정말 다양하게 들어있잖아. 아, 진짜. 아, 섞어서 보내주면 좀 어디가 좋나? 어차피 박스 까서 보내주는 거면서 진짜 재수없네. 어, 진짜 다양해. 최대한 중복 안 나와서 나눠서 보내고 싶은데. 응, 영훈아. 영호야, 보고 싶어. 얘는 뭐야? 아, 가사지. 소라. 응, 원우다. 아! 어떡해, 델리씨 좋아하겠다. 어, 뭐야! 태양이도 좋아하겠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어렸어. 하나 어렸어. 하나 어렸어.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어렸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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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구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구성 다 똑같으면 죽여버릴 거야. 까보도록 합시다. 일단 우리 호신이 먼저 깔게요. 제발. 오, 쉬어! 아, 뭐야, 너무 골고루 나왔잖아. 뭐야, 달라. 달라. 하트오지, 하트오지. 저거 뭐야, 우아해오지. 아, 뭐야, 완전 골고루 나왔잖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좋아해. 아, 민규! 민규야, 잘 와줬구나. 나 정말 기쁘다. 슈아 오빠. 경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좋습니다. 민규야! 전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테레부터 딱 나왔다. 나 한 장 가져야지. 합격. 이렇게 옆에다 둘게요. <laughs> 이거 뭐야? 너무 웃긴데? <laughs> 아, 이거 두 장이다. 안 나온 멤버도 있나? 아, 소리, 겸이, 호신이, 원우, 겸이. <laughs> 아니, 심지어 다른 거야. <laughs> 보이나? 안 보이네. 이거. <laughs> 참 행복합니다. 일단 사람별로 모아볼게요. 어, 나 너무 포카 막 다루나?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